자, fx, gx가 있는데 fx보다 gx 그래프가 항상 위쪽에 있으래. 그럼 이렇게 쓰면 되지. 부등식으로 fx가 gx보다 위에 있어? 이거지. 등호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돼. 위에 있으려고 하려면은 등호 있으면 안 돼. 그러면 이걸 식으로 써보면, 근데 있잖아. 당연히 우리가 이렇게 풀거냐 넘겨서 풀겠냐? 당연히 넘겨서 풀겠지. 그럼 이렇게 풀 거야 아마. Fx 빼기 gx가 0보다 크다. 이걸로 풀 거라고. 그래서 그걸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은 x 4제곱이고 세제곱부터는 계산 바로 합시다. 여기 지금 여기서 이거 빼는 거니까 2x 세제곱은 사라지겠네? 마이너스 x제곱 5x제곱 빼면은 마이너스 6x제곱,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x 빼면 마이너스 8x. 여기는 없고 빼면 마이너스 a니까 플러스 a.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당연히 x 4제곱 마이너스 6x제곱 마이너스 8x 요걸 풀면 되는 거지. 이게 마이너스 a보다 항상 크도록. 근데 지금 x의 범위가 없기 때문에 우리 요 파란색 그래프는 다 살릴 거야. Fx라고 해놓고. 자, 그러면 f prime x를 구해보면 4x 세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8이야. 그래서 4로 묶었더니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. 미안, 여기 세제곱인데. 이제 당연히 우리가 는 0을 찾아야 되는데 세제곱이니까 조립제법 써야겠지. 그래서 1하고 1은 1하고 마이너스 1은 벌써 안 돼. 2, 8 빼기 6 빼기 딱 되네, 그치? 그래서 1, 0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, 2 가지고 해보면 1, 2, 2, 4, 1, 2, 빵. 그러면은 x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요거는 x 플러스 1의 제곱 4 이렇게 되겠지. 있잖아. 요게 도함수 그래프인데 도함수 그래프가 x절편 이렇게 나왔을 때는 좀 빨리 구할 수가 있어. 무슨 뜻이냐? 여기가 2인데, 아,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2란 말이야. 근데 있잖아. 봐봐. 중근은 이렇게 치고 내려온다고. 뚫고 못 지나가. 중근은. 스쳐, 접선이잖아. 중근은 접선이잖아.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될 건데 세 개가 아니고 두 개야. 그러면 중근에서는 스쳐 내려와야 돼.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서 내려와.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 다시 올라가야 돼. 됐지? 이거 뭐야 지금 뭐 그린 거야? 도함수 그린 거지. 그래서 뭐만? 부호만. 마이너스, 마이너스, 플러스. 그러면 쭉 내려왔을 때, 쭉 내려왔을 때 요건 내가 그림을 좀 자세히 그려줄게. 왜냐면은 요게 그림 그리는 게 조금 익숙치가 않을 수가 있어. 지금 증감표로만 보면은 얘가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여기서 증가하지, 그치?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게 아니라고. 왜냐면은 감소를 하다가 여기서 f'0을 지금 만들었잖아, 여기서. 그러니까 감소하는 모양이 바뀌어, 이렇게. 이렇게 바뀌어. 감소하는 모양이 이렇게 바뀐다고. 됐어? 그러다가 증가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된다고. 요 점을 찍고. 알겠어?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자, 근데 이게 뭐보다 항상 크래? 마이너스. 그러니까 이 점만 알면 되겠지. 그치? 2 대입하면 요거 우리 여기다 대입하는 거니까 여기, 여기, 여기 fx 아까 요거라고 놨지? 2 대입하면 16, 그 다음에 빼기 4, 6에 24, 그 다음에 빼기 28에 16. 사라지고 마이너스 24네. 여기가 마이너스 24거든? 그러면 이제 그려야 될 그래프가 역시 이번엔 파란색으로 그려야겠네. Y는 마이너스 a야. 그럼 위에 게 항상 크다니까 이거 되냐 안 되냐?
안 돼.
안 돼. 등호가 없잖아 여기. 여기 등호가 없잖아 지금. 안 돼. 이거보다 위로 올라가야 돼? 아래로 내려가야 돼?
아래로.
아래로 내려가야 되지. 곡선이 더 크다니까. 그치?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4니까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4보다 어떻다?
짝.
작다. 이렇게. 그럼 a는 24보다 크다. 이렇게 쓰면 되지.